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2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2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제가 새번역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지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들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에 이르렀습니다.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에서 바울은 여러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2절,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 <coughs> 전에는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애를 쓴 사람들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관계가 조금 틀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거죠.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은 두 사람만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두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썼던 사람들, 당신들, 이 사람들이 누군지 알지 않습니까? 유오디아가 누군지 순두게가 누군지 알지 않습니까? 이들이 화해를 할 수 있도록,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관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잘 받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용은 남의 잘못에 대해서 너그럽고 그들의 단점을 판단할, 그들의 결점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인자한 태도로 대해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그 인자함을, 그 관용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삶에 기쁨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이야기합니다. 살다 보면 기도와 간구가 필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우리가 가져야 하는 태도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은 어떨 때 나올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일들이 나에게 가장 좋은 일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그렇게 믿습니다. 그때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의 삶에 가장 좋은 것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되 그 안에 감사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전적인 신뢰와 믿음이 또 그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참된 것과 경건한 것과 옳은 것과 순결한 것과 사랑스러운 것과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 모든 것들을 총망라해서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본을 보였으니 나의 본을 따라오십시오 라고 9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나에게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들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말씀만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는지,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아왔으니 당신들 내가 살았던 것처럼 당신들도 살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애쓰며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위해서 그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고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 애쓰는 바울의 모습, 그 모습을 본 그 빌립보 교인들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거죠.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준 그 믿음의 길을 따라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기쁨으로 가득 찬 평화로 가득 찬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험한 세상 가운데 기쁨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누리는 복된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힘든 세상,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세상 가운데 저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희가 너무나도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음을, 힘든 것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로 가득 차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힘으로 걸어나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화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